저에게 환상으로 좁은 길을 실제로 보여주셨습니다. 정말 사람 한 명이 겨우 지나갈 수 있는 좁은 낭떠러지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조금만 아차하면 몇백 미터 밑으로 떨어지는 그런 길을 보여주셨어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넓은 길은 멸망을 이르는 길이 많고 그리로 들어간 사람도 많으니라. 생명으로 이르는 길은 좁고 문도 작고 그 길을 찾는 자가 적으니라. 이 글에서, 이 구절에서 좁은 길은 영적인 의미로 해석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순종한 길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사랑, 우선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을 할 때 좁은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아가페 사랑은 이런 좁은 길의 특성을 나타내고 있고, 아가페 사랑은 자기 이익이나 편안함을 떠나서 상대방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자기 자신을 거부하고 이타적인 행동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으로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과 일치합니다. 그 사랑은 용서와 관용을 포함하고 이는 자기 자신의 자존심이나 원한을 버리고 상대방에게 용서와 관용을 베풀어 줌으로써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따르는 것이며 우리는 이 좁은 길로 나아가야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가페적인 사랑의 중요한 특성으로 아가페적 사랑은 감정에 의존한, 의존하지 않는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라는 말을 들으면 그 말씀에 순종하기 전에 우리의 감정에 집중합니다. 우리가 어, 사랑할 수 있는 감정이 없는데 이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데 어떻게 사랑하지? 우선 그 감정을, 사랑하는 감정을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우리의 감정이 사랑하는 사람을 감정적으로 포용할 감정이 생기는가 안 생기는가, 생기지 않으면 사랑하지 않고 포용하는 감정이 생기면 사랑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에게 사랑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사랑하는 감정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인정하던 안 하던 이 루틴으로 대부분 가고 있죠. 물론 감정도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어서 순종시켜야 할 최종적인 한 가지, 순종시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해야 될 것이긴 분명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아가페적 사랑은 우선은 선택이며 의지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가페적 사랑은 선택이며 의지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편안함이나 욕망을 포기하거나 상대방을 위해 희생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고, 아가페적인 사랑은 자비로운 사랑이며 이웃을 사랑하고 상대방에게 봉사하며 모든 사람에 대해 자비롭고 이해심 있는 태도를 취하기로 결정하고 의지로 밀고 붙이는 것입니다. 아가페적인 사랑은 자기 중심적이지 않으며 상대방에 대한 자기 이익을 중요시하지 않는 선택입니다. 대신에 이는 타인, 타인의 의익과 행복을 최우선시하는 사랑의 형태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할 수 있는지에 집중되어야지 이 세상에서 무엇을 얻을까, 무엇을 먹을까에 집중되면 안 됩니다. 그런 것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더 채워주세요. 그럼 기도 안 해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채워주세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가 세상을 붙들기 시작하면은 점점 그 속에 빠지게 되고 오히려 이 세상에서 충만해지질가 않아요. 우리를 살리시기로 결정한 사람이라면 이 세상에서 무엇을 얻는 거에 집중돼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냥 하나님을 이용해서 우상숭배하는 것이고요. 많은 분들이 자신의 구원은 벌써 따놓은 것이라고 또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많은 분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후회하고 자신의 가슴을 치실 것인 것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저의 말이 아닙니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보고 쓴 줄로 생각한 사람은 넘어질까 두려워하라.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God bless.